안녕하세요. 백석문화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학부 학부장 이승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백석문화대학교 링크플러스 애니메이션 협약반에 대해서 잠시 소개하고자 합니다. 백석문화대학교는 국내 최고 수준의 사회맞춤형 교육 모델 대학으로서 링크플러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만화 애니메이션 학부에서도 애니메이션 협약반을 구성하여 쓰리디 애니메이션 제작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쓰리디 애니메이션 우수업체와 협약을 하고요. 협약업체의 요구사항과 사회적 이슈를 고려하여 패스트레인으로 교육과정을 개발 개편하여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 교육을 통해서 다시 협약업체로 학생들을 취업을 시키는 것이 바로 애니메이션 협약반의 목표입니다. 이러한 목표 아래 학생들과 일 대일 맞춤형 교육을 진행을 하여서요, 보다 효율적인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애니메이션 협약반에 지원하셔서 더 큰 세상에서 애니메이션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는 작품 활동 하느라 운동할 시간이 없었는데 창조관이 되게 오르막길 높이 있어가지고 등교하는데도 운동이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장비들이 이제 신설이다 보니까 더 작업 환경도 되게 좋고 네, 건물 너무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림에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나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 익혀야 할 프로그램들을 많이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조그마한 노트북에 타블렛으로 계속 그렇게 그림만 그렸었는데 대학교 올라오면서 이제 풍부한 지원을 받으면서 신치크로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학교가 링크 사업으로 지원을 정말 많이 받아서 장비부터 시작해서 특강까지 되게 다양한 부분에서 지원을 해줘가지고 되게 일단 그 부분에서 정말 좋았고, 그리고 또 요번에 새로 들어온 일 학년들한테도 되게 엄청 큰 와이드 모니터를 지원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진짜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저는 쓰리디 모델링이 고등학교 때부터 되게 하고 싶었고 그걸 배워서 저희 학교에 쓰리디 프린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고 싶었던 캐릭터나 창작 캐릭터를 모델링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인쇄하는 게 되게 즐거워서 그게 좋았던 수업인 것 같아요.
저는 일 학년 때 배웠던 콘티 에이 수업과 레이아웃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두 수업에 대해서 배우면서 연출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할 수 있었고 이 학년 때는 직접 제 작품을 기획을 하면서 연출에 대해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은 하나의 연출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쓰리디 수업이 제일 재밌었는데요. 쓰리디를 수업으로 처음 접할 때는 많이 어렵고 힘들었었는데 이것저것 만들고 배우다 보니까 점점 관심이 생기면서 재미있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직업도 쓰리디 모델러로 생각 중입니다.
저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만큼 음악도 좋아해서 학교에서 배운 프로그램을 토대로 애니메이션의 음악을 접목시켜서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를 만드는 감독이 되고 싶어요.
저는 일단 애니메이션 회사를 간 다음에 모델러로 취업을 하고 싶어요. 취업을 하고 돈을 쫙 많이 벌어가지고 퇴사를 한 다음에 그림 카페를 열고 싶어요.
저는 제작 쪽에서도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저는 스토리보드 쪽으로 해서 연출을 맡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저는 회사에 들어가서 쓰리디 애니메이션 캐릭터 모델러로 활동하고 싶은데요. 한편으로는 일러스트레이터나 웹툰 작가로도 활동하고 싶어서 제이의 직업도 생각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일단은 만화랑 애니메이션이 좋아서 저희 과에 들어오게 됐고 교수님들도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여러 가지 활동도 되게 많이 하고 하고 싶은 거를 하다 보니까 좀 힘들어도 열심히 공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학교에 왔을 때 굉장히 고민도 많고 어디로 가야 될지 잘 잡히지 않았었는데 학교 와서 제가 생각한 것보다 애니메이션 쪽에 관한 직종이 생각보다 많았었고 그래서 그런 수업들을 계속 배워가면서 제 방향성을 찾을 수 있었어요.
입시하느라 많이 힘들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만 하면 모든 게 경험이 되고 꿈을 이루기 위한 밑거름이 될 거예요. 파이팅!
좋아하는 일로 성공한 오타쿠가 되자!
백석문화대학교!
링크 플러스!
애니메이션!
협약반!
최고!
원래 그래. 응, 원래 이래. 어, 아니, 좀 좁혔는데?